상대방 오펜팅 저스티스 하나에 골렘 심판관들면 골렘 생활도 밤수도 있으려나 찾아볼게 여기서 여러분 보어트요 여러분 미스마운트 웨이 여러분 컴 에스트 컴 사우스 에스트 컴 사우스에서 오픈 필드로 조금 빨게 지금 확실히 찍고 갈게 어딜로 움직이는지 봐줘요 펀트 조심하면서 재정적으로 봐줘요 이스트로 간다 이스트로 이스트 원 스크린 묶이는 거 조심 왜 바뀐다 바뀐다 여러분 이스트로 오케이 오케이 케이케이케이 여러분 이스트로 파포자

i 어풀 인사이드 h 어풀에 노스 이 a a 킹 d do sit rocking. We come at us all. Do sit, kicking at you, c h o o s i n 이 myself. Wait, come, come, c o m 샬로 o m e c 샬로 e 아 씨발 e 못들어왔어 여러분 노 holding joke. Do see, s h a 다 l o w three, two, one s h a l l o 왕실 재킷은 안 보여 지금. 우리 너무 커진다 우리, 아, 우리 네. 가로 라인 길어아샬롯에서샬록이야샬록이야 아, 샬로우. 샬로우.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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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론. 내 위치도 똑같아 여러분 노스 여러분 노스 시아레디노스 워킹 워킹 워킹. 나 계속 밀려요. 콜 줘도 돼. 콜 줘도 돼. 여러분 노스 쉴드 스 3. 2. 옥기안 돌렸다. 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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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돌렸다. 노스 왜스트주심 조심. 스트 아 a l k i n 워킹 워킹 워킹, n g w e l them e n e d them enemy d e l t e s t e 백내이 멤버 마운트 플리즈 백내 멤버 마운트 플리즈 에브라컴노스에브라컴노스에브라컴노스에브라컴노스에브라컴노스에브컴노스얘 계속 1 7 왕실제 킷은안 보였는데 조심해 고개 돌리는 거 네. 여러분 카운터 레디 카운터 레디 카운터 레디 이 네. 여러분 컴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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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스, 카운터 레디 여러분 노 스타치 3 2? 고개 돌릴 수 있다 조심해 아직 은안 돌려 네. 나이스 여러분 컴노스 컴노스 왕실제 길 있다 왕실제 길 있다 샐러드심샐러드심샐러드심샐러드심 네. 네. 바뀐다 해, 철없게, 철없샬 철없게. 막혔어. 로스 없다, 타쿠님 아이스, 우리 로스 한 명도 없어, 여러분 가자, 펄퍼시. 가자씨 시발 깊게 들어가, 다 들어가. 테린 계속 말아주 그냥. 테린 계속 말아주 그냥 베이크로, 여러분 컴 사우스. 나, 나 아들은 줄까라나맨 뒤에 있어, 시발. 여러분 컴, 컴 <laughs> 사우스, 사우스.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 레디. 사우스 이스트. 모든 시발 다 막혔어, 여러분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테린님 앞에 있어, 테린님. 아니야, 나 없어, 나 없어, reposit... <기만 Method> 나 없어, 스킬 없어, 스킬 없어. 아니야, 당기는 거 그랩으로. 쉴드 마크. 스 인게이지, 인게이지. 빠졌어, � 다이스 에러다이 콜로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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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여러분 폴푸시한 노지지로. 폴캐치 우리 브롤이 계속 그냥 로우 겁나게 내대.